필립 얀시가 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실화입니다. 미국 시카고에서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상대로 일하는 사람에게 한 창녀가 찾아왔습니다. 집도 없고 몸은 병들고 찢어지게 가난해서 어린 딸 하나를 먹여 살릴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여인이 울면서 말하기를 자신은 마약을 사기 위해서 어린 딸을 그동안 남자들에게 팔아왔다고 합니다. 이야기를 들은 사람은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겨우 정신 차리고 말하기를 교회 가서 도움을 받을 생각을 해보지는 않았습니까? 그러자 여인이 혐오감을 가지고서 말을 합니다. 교회요? 그딴 곳에 뭐하러 가요? 그렇잖아도 비참해 죽겠는데 가면 교인 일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 비참해질 것입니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그 마지막 부분의 여인의 말에 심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가면 교인들 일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 비참해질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동안에는 이러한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영접하시고 함께하시고 격려하시고 그들의 희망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보게 되면 이런 밑바닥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리 환영하지 않는 분위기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이 교회가 무엇인지를 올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라는 것을 많이 듣고 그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니 안다고 하지만 실상은 교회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자신의 취향을 따라 이루어진 신앙 동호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헌금을 내고 자신이 원하는 영적인 상품을 얻는 쇼핑센터가 아닙니다. 교회는 종교를 가르치는 학교도 아니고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병원도 아닙니다. 그럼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가 무엇인지를 몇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는 자신을 내어주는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자신을 내어주는 섬김 공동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 주셨습니다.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려고. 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목적이 무엇인지를 마지막 부분에서 언급합니다. 선한 일에 열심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선한 일, 곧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는 섬김의 삶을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자신을 내어주는 섬김 공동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자신을 내어주어야 한다. 자신을 내어준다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섬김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어떻게 하는 것이 그러한 모습일 것입니까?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외적인 조건들을 내려놓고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신분, 출신, 학력, 외모, 소유, 재능 등 사람의 외적인 모든 조건을 내려놓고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자신을 내려놓는다고 하는 것은 자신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신념을 내려놓는 것이요, 또한 그것과 관련해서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들, 외적인 조건을 보고서 판단하고 성공의 기준을 거기에 두게 되어지죠. 바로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섬기는 것이 바로 그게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안디옥 교회가 나옵니다. 안디옥 교회는 당시 세상에 강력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였습니다. 죄와 죄의 비참으로 어두워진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희망을 심어준 교회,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기에 당시 세상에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된 것입니까? 사도행전 13장 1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헨과 및 사울이라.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 5사람을 언급합니다. 그런데 내용을 주목해서 보게 되면 5사람 중에 2사람은 이름만 언급을 하고 다른 3사람의 경우에는 그 사람의 특징에 관해서 언급을 합니다. 보통 성경에 기록하게 되면 이름만 기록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은 이런 사람들이었다, 이름만 언급해도 되는데 이 세 사람에게 구태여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에 관해서 언급한 것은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를 보여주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살펴봅니다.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특별히 파송한 지도자입니다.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이렇게 기록만 해도 충분한 것을 앞에 니게르라 하는, 이 니게르라고 하는 말은 피부색이 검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시므온은 아프리카 태생의 흑인으로 여겨집니다. 구레네 사람 루기오, 구레네는 북아프리카에 있었습니다. 루기오는 다른 지방 사람입니다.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헤롯은 당시 왕권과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죠. 젖동생이라는 말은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마나엔은 헤롯의 왕권과 관련이 있는 상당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뛰어난 학문을 가진 사람이었고 과거의 교회를 심히 핍박했던 과거가 그리 좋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받은 사람, 피부색이 검은 사람, 타지방 출신의 사람, 상당한 권력을 가진 사람, 뛰어난 학문을 가진 사람, 과거가 좋지 않은 사람, 이 모든 사람이 안디옥 교회 안에서 용납되었고 리더로 세움을 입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출신, 신분, 학력, 빈부귀천, 지방색, 외적인 조건들을 내려놓고 서로 섬긴 공동체였습니다. 세상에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려면 모든 외적인 조건들을 내려놓고 서로 섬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전라북도 김제에 가게 되면 금산교회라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그 교회에 지주인 조덕삼과 그 집 머슴인 이자익이 출석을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이 교회 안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봉사를 하게 되었고 1907년 장로 선거가 있게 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지주인 조덕삼과 머슴 이자익 두 사람이 후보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조덕삼은 당시 김제 최고 갑부였습니다. 금산교회 교회당을 지을 때에 그 땅을 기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재정 상황의 거의 대부분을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자익은 경상남도 마산 출신의 외진이었어요. 그리고 신분이 집의 머슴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틀림없이 조덕삼이 장로가 될 것이다. 투표 결과는 주인인 조덕삼이 떨어지고 머슴인 이자익이 당선되었습니다. 교인들이 당황해가지고 술렁거릴 때에 조덕삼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금산교회는 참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고 있는 이자익은 저보다 신앙의 열의가 대단한 사람입니다. 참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 이자익 장로를 잘 받들고 더욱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후에 조덕삼도 장로가 되었는데요. 조덕삼 장로는 평생 동안을 이자익 장로를 지지해 주었고, 이후에 이자익 장로가 평양신학교에 가서 공부하도록 만들어 주었고 모든 학자금과 생활비를 다 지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자익이 공부를 마치고 났을 때에 그를 금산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해서 겸손히 그를 섬겼다고 합니다. 출신과 신분과 빈부와 모든 외적인 조건을 뛰어넘어서 자신을 내어주며 교회를 섬긴 조덕삼 장로님과 외적인 조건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한 금산교회, 이것이 세상에 희망을 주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소유를 내어주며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자신을 내어준다는 것은 자신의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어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이요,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내어드리는 것, 바로 그것이 자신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복음서를 보게 되면 39가지의 예수님의 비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 무려 11가지가 돈에 관한 비유입니다. 여러분이 누가복음서를 펴서 읽어보게 되면 장을 넘길 때마다 돈과 관련된 대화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것보다도 이 돈에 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뭐 돈이 필요한 분도 아니신데 왜 그렇게 이 돈, 재물에 관한 말씀들을 많이 하신 것입니까? 돈은 내 인격과 신앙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돈 앞에 섰을 때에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떤 인격의 사람인지, 어느 정도 성숙한 신앙의 사람인지를 알려고 한다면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어주는 것이 곧 자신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를 내어줌이 없다면 그 사람은 결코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유명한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세 가지 회심이 필요하다. 가슴의 회심, 정신의 회심, 그리고 돈 지갑의 회심이다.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힘든 것이 돈 지갑의 회심이라고 합니다. 세상을 보게 되면 돈이 사람의 주인 노릇하고 사람들은 돈을 주인으로 섬깁니다. 세상에서 돈은 힘과 영향력과 권세의 상징입니다. 너무 많은 사람이 돈을 최고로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돈 지갑의 회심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삶을 하나님께 전부 드립니다. 다만 한 가지, 돈 문제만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돈에 대한 설교를 하게 되면은요, 아주 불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인기가 없습니다. 돈에 대해서 설교하기만 하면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경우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호주머니가 회심하지 않는 자의 회심은 믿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할 때에 정직하게 속으로 대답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돈지갑은 회심했습니까? 이 돈지갑이 회심한다는 뜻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이 모든 것이 내 것으로 여겼어요. 예수 믿은 후에는 이제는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요, 나는 잠시 맡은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나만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썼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믿고 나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이제는 가난한 사람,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기꺼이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돈 지갑의 회심입니다. 야고보가 그의 서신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굶주림 가운데 있는 사람을 보았을 때에 가서 좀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평안히 가시고 좀 몸을 좀 덮이십시오. 아니, 지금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작은 것이라도 먹을 것이잖아요. 그렇다면 내게 그 먹을 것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죠. 우리는 말로만 끝날 때가 있는데요, 말로 끝나는 믿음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고, 진정한 믿음이 아니면 영향력이 없고, 영향력이 없다면 세상에 희망을 줄 수 없습니다. 세상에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려면 소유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가 소유한 것을 실제로 나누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받은 은혜는 반드시 이웃에게로 흘려 보내야 합니다. 아멘.
내가 받은 은혜를 나만 받아서 누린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썩어버리게 돼요. 오히려 그 받은 은혜가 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받은 대로 이웃에게 흘려보내야 되고, 흘려보내면 새로운 은혜가 우리 안에 물밀듯 몰려오게 되어질 것이고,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지는 삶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진행하는 여러 가지 행복 나눔에 참여하십시오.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일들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평생 동안 살아가시면서 가지고 있는 것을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누면 풍성해지게 되어 있어요. 나누면 먼저는 내 심령이 풍성해지고요, 그것을 통해서 받는 사람이 희망을 갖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러한 일들을 여러 가지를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죠. 그 힘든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런 생각이죠. 그래도 세상은 살만하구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너무 힘든 가운데 있는 사람은 살 소망이 없어요. 그런데 이런 사랑의 손길을 통해서 세상은 그래도 살만하구나 용기를 갖게 되고 희망을 품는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 공동체가 교회인 것이고, 우리가 일에 헌신하게 될 때에 바로 세상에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기 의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자신을 내어드린다고 하는 것은 자기 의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어진 일을 하면서도 자기 의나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함으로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 그리고 내가 그것을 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보다 자신을 더 낮게 여기려고 하는 것, 이게 자기 의거든요. 그것을 다 내려놓고 섬기는 공동체만이 하나가 될 수 있고, 그 하나 되는 공동체가 세상에 희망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다운 교회, 세상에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려면 교회를 이루는 우리가 자기 의와 자기 유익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오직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기의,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나는 열심히 봉사하는데 아무개 집사는 주일날 한 번 딱 예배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을 보니 내가 그 사람보다 영적으로도 뛰어나다. 은근히 자기를 내세우는 것, 이게 자기의입니다. 나는 이 교회를 위해서 지금까지 많은 수고를 했으니 교회는 마땅히 나를 대접해 주어야 한다. 자기 공로를 내세우는 것, 바로 이것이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나는 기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 가정 자녀는 잘 되고 아무개 집사는 기도하지 않으니 자녀들이 그 모양이지, 바로 이것이 자기의에 빠진 것입니다. 이런 비교의식이 바로 자기의에서 나오는 것이거든요. 교회다운 교회가 되려면 이러한 자기의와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 서울에 있는 어떤 교회가 몸살을 앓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이 교회가 자신에 대해서 대접하는 것을 소홀히 한다고 하는 이 불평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 교회를 세웠고 그동안 교회를 이만하게 부흥시켰는데 10,000명이 넘는 교회였거든요. 어떻게 나를 이렇게 소홀하게 대접을 할 수 있겠나? 그러다 보니 새로 부임한 담임 목사와 갈등이 이루어지게 돼갖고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 편 그리고 원로 목사 편 이렇게 나누어져서 다툼을 벌이니 그 중에서 교인들 가운데 힘든 사람들이 꼭 내가 이 교회만 다녀야 될 수 있겠나? 그래가지고 수천 명이 다른 교회로 갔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공로의식과 자기의를 철저하게 배격합니다. 내가 이 교회를 세웠고 내가 지금까지 이만하게 부흥을 시켰다? 아니에요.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교회를 세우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만하게 부흥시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전심으로 수고한 후에도 이 고백밖에는 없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무엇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것, 바로 이것이 자신을 내어주면서 섬기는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고 세상에 희망을 주는 교회, 교회다운 교회가 되려면 자기 의와 자기 유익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자신을 내어주는 섬김 공동체입니다. 이러한 우리 해운대 제일교회 될 수 있도록 오늘 주신 말씀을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